주차장에서 내려왔는데 딱 못 들어가게 지금 10시 넘었거든. 10시 넘었는데 아들 쫙 입장하지. 사람 별로 없다. 뭐 하고 싶으면 다 하고 싶다. 자그라 그러면 널널하다. 한 21일 아이가. 21일. 21일이가 한 250명, 300명 정도 왔는 것 같다. 쫙 입장하네, 아들. 또 다 들어가고 자리 착석하면 이제 문 열어줄게요. 사진, 비디오 촬영이 금지되어 있다. 딱 해놨지. 자그라면 왔다. 와, 머리 긴 거 봤지, 저게. 막 하루 종일 자그라만 치거든. 자그라 존나 잘 치는 줄 알았더만 좆도 못 하더라고. 뭐 때문에 자그라맨인가 내가 모르겠어. 뚱보가 그래 이야기해 주던데. 하여튼 자그라 존나 좋아한다. 자그라만 존나 친다. 한때는 와, 어마무시한 매장이었는데 개원 많이 나왔는데 개원에서 어마무시하게 뽑아묻다. 개원 매니아들이 몇 명 있었거든. 내 아는 동생들이. 저 울릉도 사는 저 재범이라고 있다. 울릉도. 재범이 와, 개원 완전 매니아다. 무조건 개원에서 막, 그런 독특한 아들이 있거든. 한 군데만 막 흡입하는 아들. 다른데 아무리 잘 나온다고 꼬시도 안 간다. 그런 아들은 무조건 개원이다. 흔들리지 않는다. 많이 왔나? 뭐 한 500명 왔나? 존나 입장하네. 저번에 이벤트 왔을 때도 오키도키 퉁퉁 비더라고. 안 하더라고. 사람들이 개원에서는. 안 한다는 건 뭐고 안 나온다는 얘기거든. 나오는 것 같으면 존나 흡입 바쁘지. 개원은 2엔 빠친코겠다. 2엔 빠친코. 저 안에 수신 깊은 것들, 북두하고 슬로트 뭐 무상, 북두 슬로트나 뭐 이런 슬로트, 잡 슬로트 있지. 그런 슬로트는 다 차본다. 그런 거는 매니아들이 와가 존나게 돌린다. 일본 젊은 아들 와갖고. 그런 건 자리 없다.
다 들어왔는데 이제 문 열어라. 다 들어왔다. 아, 오늘 한 300명도 안 왔다. 한 250명 왔겠다. 텅 비가 있네. 야, 알파가 이런 데라도 와가지고 돈 따물라고 봐봐라. 오는 거 봐라. 아, 벌써 아다리 두 개 됐다. 자그라. 이미 씨발, 미국 한 개, 레귤러 한 개. 개원에 저 그래프가 표시가 안 돼가지고 오키도키를 돌리지를 못한다. 내 같은 경우는. 숫자로만 표시되는데 저걸 뭐 보고 돌리노? 깜깜인데 저거는. 널널하다 자그라. 걱정할 필요 없다. 다른 걸 일단 좀 보고 오자. 쓸만한 거 있는가? 펑키 요거 많이 나오거든. 펑키 끝자리 요자. 사람 없네. 와, 이래 없다, 사람이. 아, 이래 안 돌린다고. 오늘 안 되는 날이네. 사람이 이래 없으면 안 나온다고. 일본 아들이 이 오늘 같은 날 무조건 이거 풀로 차야 되거든. 사람이 없잖아. 이거 안 된다는 얘기거든. 세 대밖에 없나. 와, 뭐야. 파라고리 세 대밖에 없다. 와, 말부만 아무도 안 하잖아. 아, 오늘 이런 게 하면 안 된다. 안 나오는 날이다. 자그라 자리를 한번. 요거 뭐야. 존나 돌리네. 이거 한국 사람들 못하네, 이런 거. 고수들만 할 수 있는 거다, 이런 거. 우리 같은 족밥들은 돌릴 수가 없다, 이거.
야, 이래 없다고 사람이. 아, 이렇게 그래도 꾹꾹 돌리네. 아, 한국 관광객들 아들, 어린 아들 존나 돌리잖아. 야, 자, 자그라 한번 보겠습니다. 오늘 안 되는 날이다. 펑키가 좋다. 이 집에 펑키가 폭발력이 좀 있거든. 내가 마이 자그라를 싫어한다. 굽다가 마이 자그라를 별로 안 좋아해. 펑키스. 자, 펑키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1723번.